네, 이기인입니다. 아직도 우리 정치에서 이런 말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병진 의원이 게임 우마무스메 캐릭터에 빗대어 만든 마사회 홍보 콘텐츠가 성상품화라는 주장을 꺼냈습니다. 해당 캐릭터가 교복을 입은 소녀여서 문제이고 짧은 치마에 스타킹을 신고 구두를 신은 차림이어서 더욱 문제랍니다. 대체 이병진 의원은 교복 입은 소녀와 짧은 치마, 스타킹, 구두를 보면 무슨 상상을 하시는 겁니까? 뭐만 보인다는데 오히려 여성과 미성년자에 대한 이 의원의 인식 자체를 심각하게 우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해괴한 발상도 모자라서 이 의원은 마사회의 여성이 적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도 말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지적해야 할지도 난망하지만 이병진 의원님의 절절한 성평등 의식에 근거해서 의원님의 주장에 가장 부합하는 제안을 한 가지 드립니다. 그렇게 조직에 여성이 적어서 문제라면 2대8 성비의 22대 국회에서 본인의 국회의원 자리부터 여성에게 양보하시는 건 어떠십니까? 저는 동의하지 않는 방식이지만 그렇게 하면 마사회 성비가 5대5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원하시는 효과가 나지 않겠습니까? 왜 민주당이 말하는 개혁은 늘 나만 빼고입니까? 민주당의 지긋지긋한 분열의 정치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갈등을 봉합하고 조율해야 할 정치가 이런 유교 탈레반적 인식으로 문화 콘텐츠를 검열하려 들고 남녀 간의 갈등을 부추기니 젊은 사람들이 정치를 혐오하게 되고 지난 수년간 수많은 청년들이 극심한 성별 갈등의 한복판에 서야 했습니다. 더 이상 우리 정치에 이런 분들은 필요 없습니다. 국민을 분열시키고 정부의 행정을 심각하게 좀먹는 역병 같은 정치입니다. 모쪼록 이병진 의원께서는 의원이 되신 지 2달도 안 되었지만 하루 빨리 정치 무대를 떠나시기를 촉구합니다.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자 투표하신 평택 시민들을 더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